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팰월드를 플레이해가지고 호로라이브가 논란이 터졌다고 해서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팰월드가 뭐냐? 2024년 1월 18일날 출시한 일본의 게임입니다. 일본 게임 개발사 포켓페어에서 만든 게임이에요. 출시 후에 지금 판매량이 500만 돌파를 했는데 지금 550만까지 또 늘었다고 해요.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고 있고 평가도 매우 긍정적으로 좋은 평가를 얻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많은 게임 스트리머들이랑 버튜버들이 플레이하면서 지금 재밌다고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 이 게임을 호로라이브가 플레이를 해가지고 논란이 터집니다. 자, 어떤 논란이 터졌냐? 일단 게임은 굉장히 재밌어요. 근데 게임이 보면 약간 애매해. 여러 개의 게임을 막 섞어 놓은 느낌이 들어요. 포켓몬, 젤다, 아크를 막 섞어가지고 만든 게임인데 거의 잡탕입니다. 그런데 다양한 게임을 섞어가지고 새로운 게임을 만든 거면 뭐 이것도 창작이죠. 그래가지고 재밌게 만들었으면 문제될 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작중에 등장하는 몬스터들이 아무리 봐도 포켓몬스터를 너무 닮아가지고 지금 논란이 되고 있다 이거죠. 자, 보면 뭐 이거는 포켓몬을 따라했다라고 하면 모든 사람들이 인정을 합니다. 이거 포켓몬 아닌데? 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어요. 왜냐하면 제작사도 여러분 이거 저희가 포켓몬 베낀 거예요 하면서 어그로를 존나 끌고 있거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총켓몬 막 이런 말을 해. 그러니까 포켓몬이 총 들고 하는 게임이라 이러면서. 그러니까 제작사도 사실 숨길 생각 없고 이 스트리머나 많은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들도 대놓고 이거 짭이네 표절이네 하면서 게임을 즐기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포켓몬만 뺏긴 거 아니고 디지몬도 좀 뺏긴 거 맞아. 이것저것 다 섞어가지고 만든 게임이다 이겁니다. 자, 몬스터의 디자인이 비슷하다. 그런데 이게 과연 문제가 되냐 안 되냐. 일단 동인 게임이면 개인이 그냥 만든 게임이면 이거는 뭐 패러디고 영향을 좀 받았다 이러면서 넘어갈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정식 회사고 게임 제작사가 돈을 받고 스팀에다가 등록을 해서 판매하는 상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닌텐도 입장에서는 몬스터 디자인의 유사성을 입증하기가 이게 굉장히 애매해요. 왜냐면 이 제작사도 생각이 있어가지고 이 저작권 침해 고소를 안 당하려고 다양하게 수를 썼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 디자인의 유사성을 입증하기가 쉽지는 않다 이거죠. 일단 디자인이 아니라 게임으로 태클을 걸자고 하니까 이게 게임은 유사성을 말하기가 애매해. 왜냐면 포켓몬 게임 뭐야? 턴제도 아니고 여태껏 포켓몬의 뭐 기술이라든지 이런 거랑 틀리거든. 그렇기 때문에 입증하기가 애매합니다. 그런데 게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대놓고 포켓몬을 뺏겼다는 이미 느낌을 받기에는 충분하다 이거죠. 본인들도 숨길 생각 없고 오히려 포켓몬과의 유사성으로 어그로를 끌면서 홍보하고 있는 실정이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거 표절이래 라고 말을 하면 이 게임 제작사에서는 표절 아닌데요 라고 말한다 이거죠. 자, 일단 이 포켓몬 디자인의 유사성으로 고소를 당하려면 똑같아야 돼. 그런데 똑같다고 하기에는 애매하거든. 이게 똑같아요 라고 법원에 가서 말하잖아. 그러면 하나하나 뜯어본단 말이야. 하나하나 뜯어보면 안 똑같다는 결론이 나와요. 자, 봐. 한카라스 눈동자는 눈동자에 이제 흰자가 검은색이죠. 그런데 얘는 눈동자가 흰자야. 그쵸? 틀리죠? 게다가 뿔 형태도 봐. 얘는 눈에서부터 이렇게 연결돼가 머리에 노란색 뿔이 달렸어. 그쵸? 그런데 얘는 다르잖아. 뭐야 이게 알처럼 생겼잖아, 뿔이. 뿔 모양 자체가 날카롭고 둥그스름하잖아. 게다가 전체적인 컬러링도 틀려요. 검은색. 얘는 저희 몬스터는 봄고래를 모티브로 했어요. 흰색이랑 검은색이에요. 이렇게 말하면 <laughs> 저작권 침해 아니라니까. 그쵸? 게다가 이족 보행을 한다고 해가지고 전부 다 표절이며 포켓몬스터 한카라스는 티라노사우루스를 표절한 거겠네. 그쵸? 이렇게 말하면 얼마든지 법정에서 회피가 가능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법이라는 게 자, 어려워요. 그러니까 심증은 있는데 물증은 없다니까. 이래가지고 디자인의 유사성에서 표절을 피해가는 경우가 많다 이겁니다.
자, 게다가 게임 장르로 따지면 이게 표절이라고 하기가 애매해요. 일단 여러가지 게임 장르가 있습니다. 전략 시뮬레이션 장르가 있고 턴제 RPG 장르가 있고 여러 장르가 있죠. 그런데 그런 장르들 모두 다 처음 시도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FPS도 1인칭 FPS가 있고 3인칭 FPS가 있잖아. 제일 처음 시작한 사람이 그거를 저작권으로 고소를 하며 그거 전부 다 저작권 침해잖아. 그렇죠? 젤다의 전설도 이제 원신이 베꼈잖아. 누가 봐도 짭젤다란 말이야. 그런데 그게 지금 베낀 건 베낀 건데 저작권 침해 고소를 안 받고 있죠. 왜? 입증하기가 어려워. 비슷하긴 비슷하고 딱 봐도 젤다 보고 베낀 건 맞는데 뜯어보면 애매하거든. 그래가지고 지금 원신은 잘 나가고 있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장르의 유사성으로 이제 저작권 침해로 고소를 하거나 이제 표절이라고 입증하기에는 쉽지가 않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팰월드 같은 경우에는 이것저것 다 가지고 와가지고 섞었기 때문에 입증하기가 애매하다 이겁니다. 자, 그런데 요런 이제 표절 게임에 왜 호로라이브가 논란이 되고 있냐면, 일단 스트리머 입장에서는 스트리머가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공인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일단 게임 실황을 하는 인터넷 방송인은 게임 제작사랑 이제 한 몸이어야 돼요. 같은 배를 탄 거야. 게임 제작사가 게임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도록 허가를 해줘야지 스트리머들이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 스트리머들은 게임사한테 손해가 될 만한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되고, 게임이 잘 돼야지, 게임 제작사들이 잘 돼야지 자기네들 밥그릇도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올바른 게임 문화를 선도하고 게임사의 권리를 존중하고 지켜줄 필요가 있는 게 게임 스트리머의 입장입니다. 그쵸? 그런데 대놓고 표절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재밌다고 하고 홍보까지 해주며 게임사의 권리를 존중하지 않고 게임사의 권리에 피해를 준 겁니다. 그쵸? 건전한 게임 문화를 선도하는 게임 스트리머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짓이다 이거죠. 그쵸? 게다가 표절 게임이 잘 되면 잘 될수록 오리지널 게임을 만들어내는 게임 제작사 입장에서는 손해를 본 거고 피해를 본 거예요. 억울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표절 게임을 플레이하는 스트리머들은 이 오리지널 게임 제작사한테 피해를 준 거다 이거죠.
그런데 그런 게임 제작사들의 노력을 모른 척하고 표절 게임을 즐기는 것은 옳지 못한 행동이기 때문에 호로라이브 버튜버들이 이 팰월드를 플레이하며 오리지널 게임을 만드는 착하고 열심히 노력하는 게임 제작사들한테 빅엿을 먹인 거기 때문에 욕을 처먹고 있는 거다, 이겁니다. 게다가 호로라이브는 이딴 짓거리를 한 게 처음이 아닙니다. 일단 기업 버튜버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저작권을 무시하는 행동들을 많이 했어요. 대놓고 게임사의 권리를 무시하는 행동을 많이 해왔다니까 이게 처음이 아닙니다. 일단 과거에 닌텐도 게임을 이제 허가 안 받고 플레이를 해가지고 크게 논란이 된 적이 있었어요. 개인 스트리머들한테는 닌텐도가 이제 너그럽게 허가를 해주는 게임들도 기업 소속의 버튜버들이나 스트리머들한테는 허가를 받지 않으면 플레이를 못하게 하는 게 바로 닌텐도예요. 그런데 이 버튜버, 호로라이브 버튜버들이 닌텐도한테 허가도 안 받고 지들 마음대로 플레이를 해가지고 한번 닌텐도가 호로라이브를 고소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닌텐도한테 허가도 안 받고 플레이했던 영상들을 유튜브에서 다 내려가는 그런 대형 사고가 난 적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호로라이브가 대놓고 죄송하다고 대가리 받고 스트리머들한테 이제 버튜버들한테 사과문 쓰라고 해가지고 사과문 또 올라온 적이 있었다 이거죠. 이걸로 크게 논란이 됐던 게 바로 오오카미 미오입니다. 그 외에도 호로라이브 다른 버튜버들도 같이 닌텐도 게임들 영상이 다 내려가기도 했고요. 그 외에도 이제 프롬 소프트웨어의 게임 같은 경우에는 게임 실황을 할 때는 너네들이 돈을 받지 마라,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광고 수익은 받을 수 있지만은 직접적으로 받는 도네라든지 슈퍼챗은 받으면 안 된다, 요런 규정이 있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시라카미 후부키가 대놓고 돈을 못 받으니까 게임 끝나고 나서 새로 왁구를 파가지고 돈을 따로 받는다든지, 게임을 플레이하다가 여러분 여기에서 돈 쓰면 안 되니까 이 프리챗에다가 돈 써주세요, 이런 식으로 말을 해가지고 논란이 된 적도 있었다 이거죠. 뭐 그 외에도 게임사의 저작권뿐만 아니라 일러의 저작권도 무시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어요. 일러의 그림을 대놓고 표절해가지고 지가 그렸다고 뻔뻔하게 돈 받고 팔았던 애도 있었다 이거죠. 그게 누구냐? 트레이싱 범죄자인 모모스 네네다 이겁니다.
어쨌든 이번 논란이 터지니까 옛날에도 저런 식으로 허가 안 받고 지들 마음대로 게임사 저작권 무시하고 플레이를 하더니 이번에도 게임사의 권리를 무시하는 표절 게임을 플레이를 하네 이러면서 현재 욕을 처먹고 있다 이거죠. 과거에도 이제 한국의 점프킹이라고 불렸던 온리업도 이미지 표절이라든지 NFT 광고 논란으로 스팀에서 게임이 내려갔죠. 그런데 이때는 욕을 안 먹었어요. 왜? 게임하는 스트리머들은 이러한 논란이 있는 거를 몰랐으니까. 그쵸? 모르고 한 거라면 문제가 없을 수도 있지만은 팰월드 같은 경우에는 알고 한 겁니다. 대놓고 포켓몬의 표절, 대놓고 아크의 표절, 여러 게임들을 표절하고 포켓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대놓고 디자인을 표절한 게 티가 나고 본인들도 알고 플레이한 거기 때문에 논란이 된 거예요. 게다가 제작사도 숨길 생각이 없었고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호로라이브 버튜버들은 이 논란에서 벗어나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다 이거죠. 일단 과거 닌텐도 게임을 무허가라고 플레이한 전적이 있기 때문에 과거에도 똑같은 잘못을 저질러 놓고도 지금 또 저지른 거기 때문에 이거는 안 까일 수가 없다 이거죠. 어쨌든 논란이 될 가능성이 있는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플레이를 허가한 운영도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호로라이브는 게임을 플레이하려면 이제 호로라이브 운영한테 보고를 하고 허가가 나와야지만 플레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호로라이브가 이 팰월드 게임을 플레이를 허가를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스트리머만 문제가 아니라 호로라이브 운영에도 문제가 있는 거다 이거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호로라이브는 대기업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저작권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무지하고 게임사의 권리를 존중하지 않는 모습을 아직까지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욕을 처먹어야 된다 이겁니다. 이런 애들 특징이 뭐냐면 지들 저작권을 존나게 따지면서 난리를 치는 새끼들이다 이거죠. 어쨌든 오늘은 이런 식으로 팰월드를 플레이해가지고 호로라이브가 논란이 터졌다는 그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